안녕하세요. 꽃보다 다육입니다. 어, 지금 한 여덟 시 되어 가는데 이렇게 보면, 어, 해가, 어, 슬슬 뜨고 있어요. 한 일곱 시 오십 분 정도에 나왔는데 이렇게 지금 해가 뜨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여덟 시로 가는 그 시점에 제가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새벽에 영하 삼 도까지 떨어졌었거든요. 그래서 나와봤습니다. 오늘은 비닐 한 장 덮지 않고 이 신문지도 덮지 않고 하우스도 덮지 않고 요렇게 지금 애들이 추위를 났어요. 어, 예전에 제가 한번 그 걸이대에 있는 다육이 그 들여놓다가 어, 깜빡하고 잇꽂이 조그맣게 심은 애들, 찰흙화분에 모듬 심은 애들이, 어, 바깥에, 어, 노숙이 되고 있었던 거예요. 그때 요렇게 밑에 창틀에 제가 놓고 많이 키우거든요. 뒤에 요쪽 여기 뒤에다가. 근데 거기 뒤에, 어, 잇꽂이 모듬도 있었고 여기 걸이대에 잇꽂이 잎들도 많이 떨어져 있어요. 우리가 들여놓다 보면 잎들이 많이 떨어져 있는 거 아시죠? 근데 그때는 유튜버가 없었어요. 많이. 어, 유튜버가 많지도 않고, 그리고, 어, 이렇게 걸이대 놓고 키우시는 분들도 그렇게 많지 않았었는데 하여튼간 들여놓다가 잎들이 몇 개 떨어져 있었던 거예요. 그때 이렇게 늦게 노숙하시는 분들도 없었고, 그래서 영하 그때 그냥 떨어진다 그래갖고 일 도, 이 도, 삼 도, 어, 영하 삼 도 때. 근데 어, 무사하게 그 다육이가 있었던 거예요. 잎들도 멍, 멀쩡하고 얼지도 않아 갖고, 그래갖고 이듬해, 어, 밖에다 노숙을 시키고 신문지를 덮고 비닐을 덮고 영하 삼 도까지 떨어진다 그랬을 때, 어, 그렇게 놨었는데요. 근데 제가 캔화분 요 걸이대에다가 걸어놓고 키운 애들은 그냥 노숙이 된 거예요. 저도 모르게. 그러니까 밤에 들여놓다가 깜빡하고 캔을 들여놓지 않았었는데 걔도 멀쩡한 거예요. 그래서, 어, 올해 제가 그냥 한번 덮지 않아 봤어요. <laughs> 덮지 않아 봤는데 잘 있네요. 어, 이렇게 파랑새도 잘 있고 슈퍼클론도 잘 있고, 어, 이렇게, 어, 립스틱도 잘 있고. 여러분들도 그래서 걸이대 내놓고 키우시는 분들은 알 거예요. 이게 들여놓다 보면 깜빡하고. 근데 이제 작년서부터 제가 이제 그런 얘기를 많이 하니까 노숙하시는 분들이 많아졌어요. 걸이대. 그래서 이제 저처럼 신문지, 이불, 뭐 이렇게 비닐, 무릎 담요 이렇게 덮으시는 분들이 많아진 거예요. 제가 이제 얘기를 했으니까. 애들이 영하 삼 도에 이불 하나 덮지 않고, 어, 무사했다. 그러니까 노숙하시는 분들이 갑자기 많아졌어요. 그래서 이제 또 노숙을 하고 막 신문지 덮어주고 이불 덮어주고 갑자기 이제 또 스티로폴 나와갖고, 어, 뭐 근데 제가 얘기를 했죠. 십일월하고 십이월하고 일월하고 같은 일 도라도 매우 틀리, 틀리다고, 영하 일 도라도. 근데 이분들이 이제, 어, 갑자기 일월 달에 노숙을 박스, 아이박스 박스에다 해놓고 노숙하다가 작년 매우 추웠잖아요.
그래서 아이스박스에 하시는 분들이 많이 얼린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따라 하실 때는 조심히 따라 하셔야 돼요. 이렇게 산간 지역 바닥에 내려놓고 키우시는 분들은 신문지 이불 덮고 뭐 비닐 덮고 하셔도 냉해를 입는 분들이 있어요. 분명히 나올 것 같아요. 어, 그래서 이렇게 지금 노숙을 했는데 무사하게 잘했어요. 어, 무사하게 잘했습니다. 신문지 하나 덮지 않고, 어, 이렇게 있는데 이쪽을 일단 제가 봤을 때, 어, 다 무사해요. 이렇게 냉해를 입으면 애들이 뭔가 약간 분위기가 틀려져요. 어, 예전과 다르게 다른 얼굴을 하고 있는데, 그리고 손톱으로 살짝 그런 애들을 흠집을 내보면 물이 툭 나와요. 애들이 갑자기 이제 냉해로 얼어갖고 물화가 돼갖고 물이 많이 생긴 거죠. 그러니까 물음이 온 것처럼. 어, 더 심하게 물이 나옵니다. 목대도 이렇게 만져보면 단단함이 없어졌어요. 뭔가 약간 좀 이상해요. 그리고 한 이, 삼 일 지나면 약간 이렇게 뭔가 수수깡처럼 빈 것처럼 이렇게 만졌을 때 쏙쏙쏙쏙 들어가요. 어, 그렇게 확인해 보면 됩니다. 일단 여기는 제가 비를 맞히지 않은 곳이에요. 그래갖고 이렇게 노숙을 시킬 때는 제가 작년에는 비를 맞췄지만 여러분들은 비를 맞히지 않는 게 좋습니다. 저 옆에는 제가 비를 맞히고 하우스가 없어서 그냥 저렇게 뒀거든요. 근데 저쪽으로 한번 가볼게요. 이쪽은 비 맞은 애들, 어, 비 맞은 애들, 어, 더 제가 봤을 때는 괜찮은 것 같아요. 이렇게, 어, 이상이 전혀 없고 괜찮은 것 같습니다. 이렇게 석연화도 잘 있고, 얘가 달마도사예요. 달마도사. 얼굴이 이쪽으로 이렇게 봐야 멋있는데, 이렇게 달마도사. 얘가 립스틱, 어, 이렇게 있고, 얘가 덴트라 잼, 얘가 홍령 에그리원, 홍령 에그리원 제가 만든 스파게티 소스병에다가 리폼해서 키우고 있는, 어, 얘도 그늘에 있다가 나간 지 얼마 안 됐어요. 나간 지 얼마 안 됐는데 이렇게 했습니다. 얘도 탔네요. 어, 이렇게 들어갔다 나갔다 타니까 조심하셔야 돼요. 얘도 탔어요, 얼굴이. 이렇게 돌려놔야 되겠네요. 탄 쪽에 이렇게 계속 보면 더 타더라고요. 근데 좀 이렇게 해놔야 돼요. 저희가 이쪽으로 햇볕이 엄청 많이 들어와 갖고 이렇게 짧게 그 해가 이렇게 낮게 뜨니까, 저렇게 낮게 뜨니까 애들이 타요. 어, 이렇게 염자도 있고, 버날렌스, 버날렌스 잘 있어요. 어, 아주 잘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있습니다. 어, 이쪽으로 와봤는데 이렇게 있습니다.
어, 제가 둘러보니까 대체적으로 잘 있어요, 애들이. 어, 이렇게 있고, 쟤도 처음 나오는데 쟤는 어차피 하우스에서 노숙을 좀 하다 나왔는데 어, 하고 왔겠죠? 어, 하우스에서 달달달. 근데 어, 제가 어저께 밤에 얘를 들여놔야지 하고 깜빡 뒀네요. <laughs> 깜빡 뒀는데 어, 햇볕에 탈지 안 탈지 어, 두고 봐야 되겠어요. 저희가 새로 나가는 애는 타고 얘가 한 그래도 한 일주일 넘게 어, 안에 있었던 아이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그래도 한 달은 안에 안 있었으니까 다행인데 얘가 잘 버틸지 햇볕에 탈지 어, 두고 봐야 되겠어요. 이렇게 있는데 어, 대체적으로 잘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얘가 엘렌. 엘렌도 되게 예쁘죠. 이쪽으로 보면 되게 예쁜데 이게 뒷모습이에요. 목대 수형. 근데 제가 베란다 걸이대에서 키우는 애들은 어, 목대를 키우라고 제가 말씀을 못 드려요. 얘네들 들여놓다가 목대를 많이 꺾여 먹고 그 수형이 다른 애들 키우는 게 좀 난감하더라고요. 이렇게 걸쳐져 있죠, 립스틱에. 황홀한 연꽃도 무사하고 이렇게 지금 어, 온슬로도 무사하고 얘는 어저께 중간에 제가 촬영하다가 뺐는데 채워놓지 않았나 봐요. 이렇게 온슬로도 멀쩡한 것 같아요. 제가 지금 방금 화분을 얘 얼굴에 떨어뜨려 갖고 얼굴 잎이 많이 떨어졌는데 얘가 얼굴을 제가 이렇게 잡아야 되는데 이 목대를 잡다가 뽑혔어요. <laughs> 뽑혀 갖고 새로 분갈이 해줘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지금 있죠. 아주 잘 완벽하게 잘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어, 이렇게 있죠. 얘가 매직 골드잼. 얘는 어저께 밤에 진짜 제가 들여놔야지 했는데 어, 깜빡했네요. 깜빡. 어, 얘는 지금 봤을 때 멀쩡하거든요. 근데 햇볕에 탈지 안 탈지 어, 궁금해요. 얘가. 어, 하우스에서 그래도 있다가 온 애인데 한 달은 넘지 않은 애라 조금 어, 안 탈 것 같기도 하고 저희가 새로 나가면 다 타더라고요. 이상하게. 그래서 이 아이가 탈지 안 탈지 그 농장의 힘을 한번 어, 바라보면서 이렇게 있습니다. 지금 마왕을 제가 어저께 깜빡하고 촬영하고 내놓질 못했어요. 밤에 촬영하고. 그래서 지금 내놨는데 이렇게 있고 여기 슈퍼클론이 하나는 이쪽으로 옮겼어요. 이렇게 어, 블랙킹을 옮겼구나. 블랙킹 옮기고 얘가 슈퍼클론 이렇게 있어요. 아주 잘 있는 것 같아요. 여기는 제가 봤을 때 어, 이상 있는 애는 없고 다 잘 있어요. 저쪽에 가서 한번 애들을 한번 둘러봐야 될 것 같아요.
해가 지금 낮게 떠 갖고 어 요 요렇게 돌아와 갖고 위에 요렇게 촬영할 때 그늘져 보이는 애들도 있어요. 이렇게. 어 요쪽으로 와봤습니다. 요쪽에 와봤는데 이렇게 지금 화재는 여전히 아주 예쁜 다홍색을 내고 있고, 어, 리얼 레드도 예쁘고, 블랙킹이 아주 시커매졌죠. 이 아이 <laughs> 아주 시커매졌습니다. 초록초록해 갖고 못 빠지게 못 낮아 갖고 내놓는데 많이 예뻐지고 있어요. 이렇게 합식한 다육이도 잘 있고, 이렇게 보면, 어, 오렌지 멀로도 잘 있고, 이렇게, 어, 러블 로즈도 잘 있어요. 제가 봤을 때. 음, 이렇게 있고, 지금 이쪽에 다육이들이, 어, 눈으로 봤을 땐 다 잘 있습니다. 이렇게 멀로도 있고, 대성공이네요. 오늘도. 오늘도 노숙을 이렇게 잘 했네요. 어, 신문지 처음 내놓으시는 분들은 신문지 덮고, 어, 무릎 담요도 덮고 비닐도 덮고 이런 식으로 했는데도 걱정이 많이 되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어, 근데 제가 요렇게 노숙을, 어, 하는 것도 사실 재작년에 많이 알렸어요. 요 정도 온도에 괜찮다고. 그래서 많은 분들이 따라서 노숙도 하고 유튜버님들도 그랬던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그때 유튜버들이 <laughs> 많지도 않았기 때문에 이렇게. 그래서 한번 어, 덮지 않아 봤어요. 왜 그러냐면 <laughs> 그 전에 떨어져 있던 잎들이 멀쩡해 갖고 요 정도 온도에 얘네들이 버틴다. 제가 많이들 얘기했죠. 무사하게 다 잘 있네요. 이렇게. 이야. 그러니까 경험을 해봐야 돼요. 경험을 해보지 않으면 잘 몰라요. 그래서 오늘 여기까지 꽃보다 다육이었습니다. 여러분 안녕.